이번 빌라전 토트넘의 유일한 해결책은 무조건 손흥민이다. 손흥민은 세계 최고의 선수이자 최고의 지도자가 될 가능성을 동시에 지닌 유일한 선수이다. 그가 이번 훈련 다른 동료들의 기본기부터 다시 가르칠 것이다. 최근 A매치 기간 동안 엄청난 활약을 선보인 손흥민을 향한 영국 매체들의 뜨거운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싱가포르와 중국과의 대결에서 감아차기와 신들린 라보나킥으로 상대를 압살한 손흥민은 A매치 사십 사십일 호 골을 터뜨리며 한국 대표 팀 역대 득점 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한국 시간으로 이십사일 독일 매체 키커는 클린스만의 인터뷰를 공개했는데 클린스만은 손흥민의 활약에 대해 이렇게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구 번이나 윙어를 비롯해 다양한 위치에서 활약할 수 있다. 우리 대표팀에선 대개 중앙 공격수 뒤 십 번 역할을 맡고 있는데 절대적으로 특출나고 세계 최고 공격수 다섯 명 안에 드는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는 손흥민과 함께하는 일은 항상 즐거운 일이라고 덧붙였는데 요. 우리 대표팀에서는 최근 골 감각을 터뜨리며 순항 중이지만 소속팀 토트넘의 상황은 그리 녹록지 않은 상황입니다. 수많은 영국 매체에서는 지난 첼시전 발목 부상을 당한 메디슨의 부재가 손흥민의 경기력에도 악영향을 끼칠 것이라 주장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지난 울브스전 메디슨의 부재 탓인지 손흥민이 낮은 위치에서 패스를 연결해주는 메디슨의 역할을 메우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다른 선수의 결정력 부재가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에서 전문가로 활동 중인 글렌 머레이는 이런 상황에서도 손흥민이 한 단계 더 step up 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난 판타지 football의 관점에서 말하려는 게 메디슨이 없다고 해서 손흥민의 임팩트가 과연 줄어들까? 당신들은 손흥민을 너무나 과소평가하고 있다. 손흥민이 이 시점에서 step up 하지 말라는 법이 있나? 내 생각에 손흥민 은 할수 손흥민은 지난 시즌을 제외하면 해리 케인이 없을 때 항상 팀을 구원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는 위기에서 가장 강력하다. 공격 파트너가 없는 상황이 오히려 손흥민의 발전을 불러일으키기 가장 적합한 상황이다. 실제로 손흥민은 해리 케인이 부상을 당했을 때 스트라이커로 출전해 팀의 득점을 홀로 책임진 해결사 경험이 한두 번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토트넘이 메디슨의 이탈로 인해 좋지 못한 상황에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글렌 머레이가 손흥민을 향해 이런 주장을 펼칠 수 있는 강력한 근거가 될 것입니다. 최근 토트넘 공식 에스엔에스에 공개된 영상에 따르면 손흥민이 런던으로 돌아온 직후 어떠한 휴식 없이 곧바로 훈련장으로 출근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토트넘 현지 팬들은 이 모습을 보고 우리의 구원자가 돌아왔다. 몸 건강히 돌아와서 다행입니다. 소니가 가장 먼저 출근하네 그가 주장인 이유가라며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의 복귀를 열렬히 환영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손흥민을 따라서 하나둘씩 출근하는 다른 선수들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선수들의 표정은 전부 미소를 띠고 있긴 했지만 그들의 비장한 분위기는 숨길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축구팬들의 눈길을 끄는 특이한 장면이 포착되어 영국 현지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저 평범한 훈련 모습인 줄 알았지만 그 내막을 알고 보니 충격 그 자체였는데요. 지난번 중국을 완전히 침몰시킨 손흥민의 신들린 라모나킥을 토트넘 선수들이 따라하는 기이한 풍경이 포착된 것이죠. 심지어 토트넘의 기대주 브레넌 존슨, 브라이언 힐, 심지어 수비수 에메르슨 로얄까지 모두 손흥민의 주특기인 손흥민 존에서 감아차기를 쏘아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의 절친으로 잘 알려진 팀 동료 벤 데이비스는 선수들이 라모나킥과 감아차기를 연습하는 이유에 대해 놀라운 답변을 남겼는데요. 긴 A매치 휴식기를 마치고 돌아온 직후 가장 화제거리는 당연히 손흥민의 활약상이었다. 싱가포르전에서 선보인 감아차기와 중국전 신들린 라모나킥, 평범한 선수라면 경기장에서 실제로 사용할 엄두도 못 낼 기술들이다. 그걸 손흥민은 국제 무대에서 사용한 것이다. 솔직히 감아차기나 라모나킥은 어떤 프로 선수라도 훈련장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지만 그것을 실전에서 높은 확률로 성공시키는 선수가 월드 클래스라는 평가를 받는다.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이기 때문에 젊은 선수들이 직접 배우기 위해 계속해서 방법과 요령을 묻지만 꾸준한 노력 없이는 결코 쉽게 넘볼 기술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라며 손흥민이 국제무대에서 선보인 활약상 때문에 훈련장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고 말했습니다. 토트넘 일 군과 유소년 코치직을 병행 중인 스튜어트 루이스 코치는 토트넘 훈련 과정에서 손흥민이 실제로 엄청난 기여를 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코치들은 그저 선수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움직여라, 어떻게 볼을 차라 말로만 설명하는 경우가 많은데 뛰어난 기술을 가진 손흥민은 이를 직접 시범으로 보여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또한 우린 팀 훈련을 위주로 해 선수 개개인의 세세한 지도까지는 완벽하게 코칭하기 힘든데 이러한 부분을 주장 손흥민이 피치 위에서 직접 조언하는 모습도 종종 보인다. 이 때문에 실제로 경기장에서 큰 발전을 이뤄낸 선수가 굉장히 많다. 손흥민은 사실상 플레잉 코치 역할까지 맡고 있는 셈이다. 라며 주장 손흥민에 대해서 극찬과 지지를 표했는데요. 아스톤 빌라전을 눈앞에 둔 토트넘의 감독 엔제 포스테코글루는 pre-match conference에서 많은 선수들의 줄부상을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물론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핵심 선수 몇 명이 빠진 상황이다.
이번 빌라전의 유일한 해결책은 우리의 주장 손흥민이 될 것이다. 이럴 때 가장 빛을 발하는 건 흔들리지 않은 리더십을 가진 선수이다. 진정한 리더십이란 단순히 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다. 그는 성공하기 위해 나아갈 방향을 확실하게 알고 있으며 우리가 흔들릴 때 중심을 잡아줄 수 있다. 우리의 방식은 늘 그렇듯 공격적으로 나갈 것이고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다. 라며 손흥민을 중심으로 끝없이 상대를 압박할 것이라 답했습니다. 토트넘의 훈련 과정을 지켜본 팬들도 아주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 그럴만한 가치가 있지. 손흥민이 A매치에서 보여준 활약은 정말 상상 초월이었어. 손흥민은 겸손하고 헌신적인 선수야. 아마 그는 클럽에서 가장 사랑받는 선수일 거야. 소니보다 더 가치 있는 선수를 생각할 수 없어. 축구계에서 경력을 쌓고 싶어하는 모든 젊은이들에게 훌륭한 롤 모델이지. 손흥민이 이번 경기에서 무언가 보여줄 것임을 의심하지 않아 등등 손흥민을 향한 칭찬의 메시지가 가득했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승점 획득을 위해서 자신들의 축구 철학인 공격적인 움직임, 이 그 어떤 때보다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메디슨, 히샬리송, 솔로몬이 출전할 수 없는 상황에서 관심은 캡틴 손흥민에게 자연스럽게 쏠릴 수밖에 없을 텐데요. 늘 헌신적인 모습과 발전된 모습으로 현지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는 손흥민 선수. 부디 이번 주말 어떠한 부상 없이 좋은 활약으로 전세계 팬들의 마음을 한껏 불태워주길 응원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것이 비디오의 끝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